자, 어떤 사람들은 상황을 판단할 때 자기가 믿고 싶은 방향으로 맹목적으로 주로 많이 판단합니다. 대중들은 원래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상황을 판단할 때 여러 불길한 기운들을 다 합쳐서 바라봅니다. 자, 그런 것들이 지금 여러 가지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각자 개별적으로 일어나서 이것을 묶어서 판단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정말로 제대로 분석하는 전문가라면 이 모든 것을 묶어서 판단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제요, 오후에 국방부가 곽종근에 대해서 정면으로 맞선, 그래서 곽종근에 대한 협박과 회유를 한 민주당 의원들의 행태를 고발한 김현태 707 특임단장 등 6명을 보직 해임했습니다. 자, 김현태 단장은 외국에 파키스탄 등에 나가서 근무하기를 원했습니다마는 결국은 지난번에 내란 연루로 불구속 기소됐는데 김현태 포함 장성 2명과 대령 4명을 국방부가 보직 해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들이 이제 불구속 기소되었으니까 일단 보직을 해임해서 자리에서 내쫓고, 보직 해임이라는 것은 그냥 계급만 유지한 채 아무 직책이 없는 거죠. 조금 있다가 기소 휴직을 시킬 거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지금 김현태가 눈앞에 까신 이재명 패거리들의 입장을 정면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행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현태 지금 단장은 국민의힘도 관심 없고 도대체 누가 돌보고 있습니까? 저 사람이야말로 진짜 의인이죠. 이것도 저는 현재 돌아가는 이상한 꼬라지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웅래라고요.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있었죠. 그래서 이 사람을 뇌물 혐의로 수사하다가 집에 가보니까 돈다발이 3억 원어치가 나왔어요. 그래서 검찰이 현금을 압수했을 때 법원에서 발부받은 영장에는 현금이 제외되어 있었다. 그래서 검찰은 현금을 노 의원에게 돌려줘야 했는데, 근데 대법원이요, 검찰이 현금을 압수수색한 것은 위법하다고 판단하고 개별 봉투에 담긴 현금을 꺼내 한 곳에 담고 봉인하는 형태의 분리보존은 영장의 문언에 반하는 처분이다. 그러니까 봉투에요, 막 바닥대로 있었겠지요. 하얀 봉투에 돈들이 있으니까 검찰이 그걸 다 꺼내갖고 큰 봉투에 담았다고 법원이 이렇게 판결한 겁니다. 그래서 이 3억의 돈이 뇌물일 가능성이 아주 유력한데, 이 3억의 돈을 압수하는 방법에서 문제가 있었다고 뇌물로도 처벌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지금 전조가 되는 판결을 내렸어요. 대법원의 이런 판결이 뭘 의미한다고 보십니까? 또 지금 경찰이 야단입니다.
그래서 경찰 기동대 14,000명, 전국의 기동대가 2만 명이 조금 넘는데 그 중에 60%를 선거 당일 지금 헌재 앞 등에 동원한다고 해요. 그러면서 경찰이 형사들을 헌재 안에 다 풀어가지고 윤통 잡으러 갔던 그 사람들을 헌재 안에 풀어서 백골단처럼 쓰겠다는 거고, 또 더 나아가서 지금 시위대를 갖다가 강력 진압하기 위해서 곳곳에서 엄청난 지금 폭력적 진압 훈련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경찰이 지금 무력을 동원해서 엉망인 탄핵 선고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려는 보수 외국 서민들이죠. 지금 검찰이 좌빨과 한통속이 되어 있는데 좌빨들을 진압하려고 저 훈련을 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원래는 12,000명 동원하려다가 14,000명을 서울에 주로 안국동 주변 광화문 등에 이렇게 동원하고, 심지어 테러 진압하는 경찰 특공대를 대기시켜서 그날 있을 줄 모르는 강경한 시위에 대비하겠다고 하고, 심지어 이 드론을 날려서 어떻게 할까봐 드론 무력화 장비까지 동원하고 인근 주유소 공사장을 선거 당일 운영 중단시키겠다고 하고, 선거 이후에 도망갈 헌법재판관들에 대한 안전대책까지 마련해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심지어 안국역에는 지하철이 선거일 하루 종일 무정차 운행을 한다고 하고, 광화문이나 인접역에도 다 무정차 운행을 필요시 검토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 하는 짓거리가 너무나 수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요, 어제부터 이재명에 대한 신분보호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대한민국에서요, 당 대표들한테 신변보호를 해줬어요? 제가 옛날에 당 대표할 때 신변보호 해줬어요? 협박도 많았지요. 경찰 관계자는 경찰청에서 별도의 인원을 선발해서 신변보호에 투입할 거다. 종료 시점은 아직 합의도 안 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할 건지도 말을 하지 않고 누가 어떻게 동원될 건지도 말하지 않고 단지 민주당의 자법 암살설과 요구에 굴복해서 이재명이 신변 보호한다는 거예요. 자, 주요 대선 후보로 등록되어서 대선이 공식적으로 진행될 때도 아닌 시점에서 이런 소리를 하는 게 맞습니까? 그제도 지 사설 경호원을 데리고 폼 잡고 다니는 게 사진이 공개됐는데, 경찰은 이재명의 살해 협박 문자와 관련해서 수사 의뢰를 받았거나 신고 제보를 받은 것은 없지만 첩보 활동을 강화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경호까지 해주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검찰에요, 고검의 영장심의위원회에서 김성훈 경호처 차장, 경호본부장 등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하는 게 맞다라는 그런 결론이 내려진 지 2, 3일 만에 어제 검찰이 여태까지 3차에 걸쳐서 경찰의 김성훈 등에 대한 영장 청구를 기각해놓고 이제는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의 입장이 확연하게 달라졌지요. 자, 이재명이는 대장동 재판에 불참한다고 임의로 말했는데요. 재판부가 강제 구인한다거나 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재명이가요, 어제 한나절을 써서 광주까지 가가지고 피켓 들고 있다가 쓰러져서 죽은 자신의 지지자를 조문했습니다. 이건 여유가 이만큼 있다는 거죠. 이재명이가 요즘 탄핵 때문에 초조한 게 아니라 진짜 초조한 것은 뭔가 하면 헌재가 어쨌든 기술적으로 이렇게 선고를 미루는 것이 3월 26일 날 있을 자기 재판 행여나 그 뒤로 갈까봐 초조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40여 개 문제를 갖다가 민주당에서 뭐 오늘 최상목이가 임명 안 하면 40여 개 문제에 대해서 최상목을 그냥 두지 않겠다고 협박하고 있죠. 민주당이 최상목이를 자르지 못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요, 이재명이가 8인 체제에서 탄핵 인용이 되어갖고 대통령 나가서 당선돼도요, 지금 재판이 계속 진행된다. 이거는 정대철 헌정회장도 오늘 인터뷰에서 말을 했어요. 그래서 재판이 진행되게 되면 그 재판 진행에 대한 또 부당함을 헌재에 갖고 가겠지요. 그때 헌재에서 선출된 이재명에 대해 재판을 진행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받으려고 저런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주변에 일고 있는 이런 파단 이야기들, 심지어 대통령 지지율 조사도요, 압박을 해서 지금 보수 여론조사 기관이나 언론이 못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볼 때 이 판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